오늘은 이십사 일차 토요일인데요. 행군을 빼고 모든 훈련이 다 끝났기 때문에 애들 마음도 들뜨고 분대장들 말도 거의 안 듣는, 원래 잘 듣지도 않았지만 그런 주말입니다. 주말이라 일곱 시에 기상하고요. 일곱 시 이십삼 분에 연병장에 집합을 했습니다. 애국가 부르고 국군 도수체조 하고요. 이날은 반바퀴만 뛰었습니다. 집에 들어오니까 일곱 시 오십육 분이었고요. 여덟 시 이십 분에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아침을 먹고 돌아오니까 여덟 시 오십 분이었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개인정비 시간이 주어졌고요. 아홉 시 삼십 분에 개인 장구류 세척을 하라고 했는데 방독면, 탄띠, 수통 이런 거 그냥 다 먼지 하나 없이 세척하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밖에 나가면 수도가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서 이미 많은 애들이 막 뭘 빨고 있더라고요. 바닥은 모래로 가득 차가지고 물이 막혀 있고, 이날은 주로 각개전투 때 진흙에 굴렀던 것들, 벨트나 장갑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에어건이 있었는데 이게 한 두세 명이 연달아 쓰면 압이 약해져서 바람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워낙에 여건도 좋지 않았고 그냥 대충대충 했습니다. 안에 들어와서 물 뚝뚝 떨어지는 거 말려놓고 점심 먹기 전까지 개인정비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열한 시 오십삼 분에 점심 먹으러 갈 준비를 했고요. 열두 시 이십일 분에 점심을 먹었습니다. 다 먹고 돌아오니까 열두 시 오십오 분이었습니다. 그날 기독교인가? 무슨 세례식이 있다고 했는데 저는 그걸 신청 안 했거든요. 별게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근데 가면 무슨 샴푸나 폼 클렌징 그런 걸 주나 봐요. 근데 저 때는 불교에서 샴푸를 줬었고 기독교는 샴푸를 안 줬어요. 어쨌든 매번 다르다고 합니다. 종교행사 안 간 사람들은 저녁 먹기 전까지 휴식 시간이 주어졌는데요. 이때 낮잠 잘 사람들은 오침 시간이라 그래서 아무도 방해 안 해요. 상점 사역도 이때쯤 되니까 거의 안 하고요. 다들 상점이 많은 건지 뭐 부식도 넘쳐나죠. 뭐 하다못해 버려요. 다 못 먹어서. 다섯 시 오십, 사십팔 분에 저녁을 먹으러 집합을 했고요. 여섯 시 칠 분에 저녁을 먹고 집에 오니까 여섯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여섯 시 사십삼 분에 목욕탕 갈 준비를 했고 샤워하고 집에 오니까 일곱 시 십오 분이었습니다.
청소하기 전까지 개인정비 시간이 주어졌는데요. 어디서들 상점이 그렇게 넘쳐나는지 공중전화 줄은 끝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때쯤 되니까 분대장들이 제대로 검사하지도 않고요. 썼던 종이 조작해서 또 쓰는 애들도 있고 별별 구라가 난무하는 막장 캠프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청소하고요. 이날도 분리수거를 했습니다. 점호 준비하고 점호하고 취침을 했죠. 오늘의 팁입니다. 세례식이나 수계식 같은 거에 참석하면 샴푸, 로션, 수첩, 액세서리 같은 거를 받을 수 있다는 거. 매번 똑같진 않지만 비슷비슷할 겁니다. 초코파이에서 가나파이로 바뀌는 그런 정도고, 종교별로도 이걸 또 돌아가면서 주나 봐요. 어떤 곳은 스킨로션을 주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